네, 안녕하십니까. 네, 달려라 콩입니다. 네, 오늘은 네, 밖에서 노는 장면 말고 미국에 와서 우리가 정착했던 과정들, 그런 과정들을 하나씩 녹화해서 앞으로 미국에 오실 분들이나 혹은 주재원으로 나오실 분들을 위해서 준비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주택 임차와 관련되는 내용, 그리고 계좌 개설, SSN, Social Security Number라고 하죠. 예, SSN 발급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주택 임차와 관련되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미국에 오면 이제 가족들과 살 집을 구해야 되는데 그 주택 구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사항들, 그리고 주택을 구하는 방법, 주택의 종류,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는 크게 이제 주거 형태가 싱글 하우스, 그리고 타운하우스, 그 다음에 콘도나 아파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콘도미니엄과 아파트의 차이는 콘도는 보통 통상적으로 개인이 소유합니다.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의 아파트 개념이 콘도라고 보시면 되고, 미국에서 아파트들은 이제 회사, 매니지먼트 회사가 직접적으로 계약하고 운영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집의 형태는 회사에서 지원받는 지원금의 규모, 그리고 관련되는 부대 비용, 관리비, 그 다음에 가족 구성 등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셔야겠죠. 먼저 싱글 하우스입니다. 싱글 하우스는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전형적인 영화에서 많이 보던 미국의 집 형태입니다. 그래서 독채죠. 독채형 형태고 대신에 이렇게 보기에는 좋지만 상대적으로 집이 넓고 마당이 아주 웅장하죠. 그래서 마당의 잔디를 직접 관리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회사 지원금 범위에서 이런 집을 구할 수 있는지 부분도 고민을 해 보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가 이제 타운하우스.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타운하우스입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타운하우스들의 형태가 요 집처럼 garage가 하나 있는 집이 있고, 그죠? 예. garage가 뭐 예를 들면 두 개가 있는 집. 당연히 두 개가 있는 집이 더 비싸겠죠. 더 넓고. 타운하우스의 형태는 이처럼 여러 집들이 같이 타운을 이루어서 산다. 그런 개념이고, 벽을 쉐어합니다. 그래서 물론 층간 소음은 없을지 몰라도 이웃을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측간, 그러니까 벽면을 통한 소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운하우스의 엔드 유닛, 제일 끝쪽 집들을 주로 선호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1층은 이렇게 garage가 있고, garage 안쪽에 보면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2층, 3층 이런 형태로 보통 이루어지고, 2층은 주로 이제 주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고, 3층은 대부분 다 이제 방, 이제 잠을 자는 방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콘도나 아파트, 뭐 이렇게 형태는 거의 한국의 아파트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콘도는 개인 소유, 아파트는 회사들에서 직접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처음에 아파트를 구하려고 왔었는데 아파트에는 뭐 헬스장, 수영장, 그 다음에 비즈니스 센터 뭐 이런 것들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 반면에 상대적으로 관리비가 좀 비싸고, 그리고 월 주차비를 별도로 납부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택을 선택하실 때 필수적으로 고려하실 사항은 우리 가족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1인 가족이면 당연히 아파트나 콘도가 편하겠죠. 하지만 뭐 학생을 데리고 있는 자녀가 있는 가족 단위라고 한다면 미국에 오신 김에 townhome이나 혹은 싱글 하우스에 살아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출퇴근을 우선시할 것이냐, 혹은 학군, 애가 다닐 학교를 중요시할 것이냐, 혹은 뭐 차량을 두 대를 운영하기가 부담스러워서 가급적 도심, 상권을 중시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여건들 중에서 우선 고려사항을 내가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관리비라든지 부대비용 그리고 임대 조건도 확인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계약 조건, 뭐 갱신이 매년 되는지, 아파트 같은 경우 회사에서 관리하는 아파트들은 대부분 매년 임대료가 인상이 되고 매년 1년 단위로 재계약이 이루어집니다. 그 대신에 콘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소유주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여기 사시는 기간 동안 뭐 2년이 됐던 3년이 됐던 통으로 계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townhome 같은 경우도 전체 2, 3년 이상 계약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개 수수료는 일단은 미국에서는 한국과 달리 집주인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을 구하시는 단계에서는 세입자 입장에서는 별도의 중개 수수료는 들어가지 않는다. 보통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보증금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임차료 매달 내는 월세의 1개월분 혹은 집주인에 따라서는 2개월까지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미국에서는 세탁기 건조기라든지 냉장고 뭐 이런 전자제품들이 빌트인으로 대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전자제품들의 상태 그런 것들도 확인하셔서 조금 노후되거나 문제가 있는 것들은 집주인과 협의해서 교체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한국과 달리 바닥 난방 시스템이 아닙니다. 보일러 시스템이 아니라 HVAC라고 해서 공기를 통해서 냉난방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HVAC 설치가 언제쯤 됐는지 혹시 한번 틀어보셔가서 제대로 작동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해서 적절한 조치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수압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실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닥 옵션이죠. 카펫으로 이제 주로 미국 집들은 이루어져 있는데 최근에 마루로 많이 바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마루로 된 집을 주로 찾았지만 결과적으로는 마루와 카펫이 조금 섞여 있는 형태의 집입니다. 근데 카펫의 장점은 겨울에 여기가 바닥 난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훨씬 카펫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따뜻하다. 근데 마루의 경우는 아무래도 먼지 같은 게 쌓이는 게 이제 확인이 되기 때문에 관리는 용이하지만 겨울에 차가운 단점이 있다. 뭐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을 결정하셨으면 최종 입주하시고 나서는 일주일 정도 시간을 줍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하자 사항들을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사진 촬영하고 한 분은 집주인에게, 한 분은 본인이 보관을 하셔서 나중에 나가실 때 그 하자 부분들은 내가 살면서 만든 게 아니다라는 부분을 잘 입증하셔서 임대보증금을 100% 돌려받으실 수 있게끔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한국에서 미리 이제 집을 막 찾아보시고 할 텐데요. 아마 대부분 아실 겁니다. 그 질로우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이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본인이 이제 살 동네 혹은 직장 주소나 우편번호를 치고 그 근처에 집 시세라든지 집 유형에 따른 월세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자녀가 있는 분들이면 질로우에서 해당 그 보신 집의 학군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거기서 학군에서 학교를 접속을 하면 학교별로 rating, 그러니까 점수대 얼마나 좋은 학교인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은행 계좌 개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집을 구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두 번째 하셔야 될 일이 이제 미국에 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은행 계좌 개설입니다. 바로 미국 은행에 가서 계좌를 개설하셔도 되겠지만 뭐 언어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아무래도 한국에서의 크레딧은 있지만 미국에서 전혀 신용 크레딧이 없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와서 계좌 개설을 하기에는 뭐 우리 아메리카 뱅크 등의 한인은행이 조금 상대적으로 수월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한인은행에 가시면 준비한 서류를 준비해 가시면 큰 문제 없으면 대부분 다 계좌 개설이 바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 서류는 먼저 집은 반드시 계약을 하신 다음에 계약서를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미국에서 살 계획이라는 부분을 확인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영문 소득증명서 이런 것들 국세청이나 이런 데 가서 원천징수영수증 이런 것들 준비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미국 사무소에서 서명한 고용증명, 그리고 여권, 비자, 그리고 이제 기타 한국 신용카드. 한국 신용카드는 상황에 따라서는 이 한인은행에서는 크레딧 카드를 바로 발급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럴 때 본인의 신용 내역을 한국 신용카드를 통해서 한국 본사에서 신용정보를 확인해서 발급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좌를 개설하시고 나시면 이 미국은 내 계좌지만 내 계좌의 잔액을 0으로 만들지 않도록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debit이니까 당연히 계좌에 있는 만큼 쓰실 수 있겠죠. 근데 그거를 아예 올인, 그러니까 0이 될 만큼 다 쓰지 마시고 뭐 1,000원이라도 뭐 1불이라도 늘 잔액이 남도록 유의하셔서 쓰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는 기본적으로 SSN, Social Security Number를 필수적으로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SSN이 없이 한인은행에서 발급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나중에 SSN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카드는 일단 debit으로 쓰시다가 SSN이 나오고 나신 이후에 미국 은행에 가셔서 만드셔도 되고, 본인이 한인은행에 계좌를 개설했다고 하면 한인은행 가셔서 신용카드를 발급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계좌와 카드 관리와 관련해서는 통장 잔액이 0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 한국 계좌에서 이제 그 미국으로 송금할 때 한국, 미국 두 번 다 수수료가 나갑니다. 그래서 국내 수수료 조건을 확인해서 예를 들면 3,000불 이하 뭐 알뜰 송금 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끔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장기로 거주하시는 이제 주재원 같은 분들은 출국 전에 본인 주거래은행 가셔가지고 주재원 나간다라는 이제 회사 내 발령장이라든지 이런 것을 들고 가시면 해외 송금 관련해서 제한되는 조치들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확인하셔서 미리 다 조치를 해 놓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경우 매년 갱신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련해서 이제 매년 은행을 방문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굳이 은행에 안 가도 되는 상품들로 바꿔놓고 오시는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SN 신청입니다. 자, 그러면 SSN이 뭐냐? Social Security Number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의 주민번호와 같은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분 증명을 위해서 부여되는 사회보장번호다. 그래서 이제 비자의 종류에 따라서 SSN이 발급받을 수 있는 비자가 있을 수 있고 안 되는 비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J비라든지 F비자, 유학생 비자들은 아마 SSN이 발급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주재원들 비자는 발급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SSN이 일단 나와야 면허증도 받을 수 있고 차량 구매 그리고 신용카드 등등 발급에도 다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SSN을 빨리 신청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SSN의 샘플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종이 쪼가리 하나를 줍니다. 거기에 보면 제 고유의 Social Security Number가 이렇게 부여가 되고요. 제 이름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이제 발급 절차는 본인이 사시게 되는 모든 것들을 일단 집을 구하고 계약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SSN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거주지에 위치한 SSN 사무실에 직접 방문하여 발급 신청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SSN 하시려면 유선으로 방문 예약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냥 walk-in으로 가시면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방문 예약을 관할 구역 내에 SSN 사무실 전화번호를 알으셔서 방문 예약 하시고요. 전화 그렇게 안 받습니다. 그래서 고도의 인내심이 필요하다라는 점, 계속 전화를 하셔서 꼭 예약을 하시고 가셔야 되고, 확인하셔야 될 게 그 전화를 하면 입국 언제 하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5일에서 7일 정도가 비즈니스 데이 기준으로 지나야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날짜 지난 이후에 전화를 하시면 되고요. 필요 서류는 SSN 신청서를 미리 작성을 하셔서 다운받아서 가시면 되고, 그리고 현지 고용증명서, 이거는 이제 미국 사무소에서 발급해 주겠죠. 그 다음에 입국증명, 이거 꼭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I-94는 이민국 사이트, 여기 나오는 주소로 접속을 하시면 본인이 언제 입국했고 이런 내용들을 증명하는 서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계약서, 여권, 비자 이런 것들 준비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신청을 이제 제대로 하고 나면 일주일 정도 후면 집으로 혹은 직장으로 우편을 통해서 SSN이 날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SSN은 절대 갖고 다니시면 안 되고요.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보지 못하는 곳에 기록, 이제 번호만 잘 기록해 놓으시고 원본은 한국 돌아가실 때까지 집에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www.ssa.gov ssn.gov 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SSN 신청 서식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미리 이렇게 작성하셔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주택 구입 그리고 SSN 신청하는 법, 그리고 계좌 개설 이런 내용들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번 시간에는 운전면허 신청 그리고 자녀를 학교에 입학시키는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영상을 찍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번에 이제 이런 영상들을 좀 주기적으로 준비를 해서 미국 정착하시는데 도움되는 정보도 다양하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